지금 끓이는 게 뭐예요? 지금 물 끓여요?
콩나물국밥의 육수예요.
육수.
예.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모든 육수.
모든 육수. 그러면 이걸 뭐 때마다 끓입니까?
네, 아침, 점심, 저녁 해가지고 세 번, 하루 세 번 끓이고 있어요.
세 번. 아니, 아침에 딱 끓여놓고 저녁까지 쓰면 사용하면 되잖아.
아, 염도가 안 맞아서 아침에 끓이는 것을 낮에 쓸 수가 없어요.
예.
낮에 쓰면 염도가 안 맞아서 간이 안 맞는다고 그러죠. 간이 맞질 않아요.
예. 아,
먹기 좋은 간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 이걸 몇 분이나 끓여요? 시간적으로. 한 30분?
또 뭐 길게는 뭐 한 2, 30분.
2, 30분?
네, 2, 30분.
예. 끓여서 이제 간을 맞춘다.
예, 간을 맞춰서 이게 가장 중요한 기초적인 기본 베이스죠.
아, 예. 기초, 기본. 예. 그 대체적으로 이렇게 누가 할까? 콩나물밥집에서 아침에 끓여놓고 다 하는 거 아닌가?
이제 대부분 하는데 이제 않고 하는 분들은 손님이 없겠죠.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맛이 아무래도 떨어지니까 안 맞추면 맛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예. 음. 그 지금 이 직업에 대해서 콩나물국밥집 경영하면서 이 직업에 만족하고 계시나요, 사장님은? 음.
만족이라기보다
예.
어떻게 말해야 되죠? 그냥 만족한다고 하면 좀 너무,
음. 일단 즐겁고, 뭐 매일 즐거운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러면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적성에 맞나요?
네, 적성에는 맞죠.
적성에. 아, 적성에는.
적성에 맞아서 맞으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 됐습니다. 적성에 맞.
적성에는 맞습니다.
예, 적성에. 지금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되죠?
여기가 40평이에요.
크네요. 40평. 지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여기가 아, 여기 보이시죠? 예. 자,
막
단체 예약하고 단체 손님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앞으로도 쭉 계속 하실 거예요?
계속 해야죠.
예.
계속 해야 됩니다.
그 일본이나 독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대로 전수해 주잖아요. 자녀들한테, 손주들한테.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예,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예, 예.
<laughs> 네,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쭉 할 겁니다.
예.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죠.
예. 여기는 지금 88 콩나물 국밥집입니다. 이렇게 메뉴가 한 5개 정도, 짜글이까지 5개 정도, 메뉴가 5품목 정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위치가 지성빌딩 앞에 지성빌딩 전북은행도 있고요. 여기에 생명의 빛교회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지금 에일교회도 보입니다. 저 보이시죠? 바로 옆에 한 100m 정도? 100m 정도, 7, 80m 정도 떨어졌는데 에일교회도 있고요. 전주 88 콩나물 국밥집입니다. 지성빌딩 건너편, 생명의 빛 교회 건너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소개를 합니다. 반대편 건너에 에일교회도 지금 보이고요. 여기 젊은 사장님 두 분 부부가 지금 경영을 하고 있는데요. 남자 사장님께서 직접 주방에서 셰프 음식을 만듭니다. 손맛이 참 괜찮습니다. 정감을 가져다주는 음식은 맛으로 얘기하는데 좀 남다릅니다. 그래서 애착을 가지고 또 이렇게 국밥집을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